협상가 stop it.
Oh my God.
씨발 정말. 야, 8
52초. 콘텐츠를 위해 로벅을 쓸 것이냐 안 쓸 것이냐. 그래도.
아, 그래도 사자. 어휴, 어휴, 협상을 사버렸어요. 나 협상가 처음 해봐. 어, 뭐야? 어, 뭐야? 내가 협상가가 됐어. 뭐야?
Looks like they don't want to settle.
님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. TCU 제작자님, 제발 게임은 좀 업데이트 좀 자주 해주십시오. 이 게임 많이 할 테니까, 제가 많이 로벅 지를 테니까 많이 해주십시오. <laughs> 이게 제, 야, 협상가 지리네요. 엄청. 네, 보시면은 일단 협상가. 어떤 반동무자 새끼가 핵폭탄 쏘고 지랄이야. 라티 존나 크네. 아이, 크기가 크다는 거예요. 아, 이상한 뜻 아니에요? 뭐야? 저건 뭐? 새끼야. 어, 뭐야? 어? 어? 뭐야 이거? 자, 여러분 진정하십시오. 자, 저만 따르신다면은 무려 한 달에 로벅스를 125. 어, 뭐야? 이게 뭐야? 뭐야?
Kill them all.
아이고, 나 죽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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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싸울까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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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